한국이요? 팀장님, 제정신이세요? 차라리 절 시베리아로 발령내세요. 그게 낫겠어요. 저는 그 말을 내뱉고 나서 팀장님의 굳어지는 표정을 똑똑히 봤습니다. 하지만 어쩔 수 없었어요. 그게 제 진심이었으니까요. 제 이름은 클로에 디부아, 28살의 프랑스 파리 건축가입니다. 센강이 내려다 보이는 유서 깊은 건물들 사이에서 자랐고 루브르 박물관을 놀이터처럼 드나들었죠. 제 세상은 질서와 미학, 그리고 예측 가능한 합리성으로 이루어져 있었습니다. 모든 것이 제자리에 있어야만 마음이 놓이는 그런 사람이었죠. 파리의 오래된 건축회사에서 일하는 저는 효율성과 완벽함을 추구하는 제 성격 덕분에 꽤 인정받고 있었습니다. 저희 부모님은 늘 말씀하셨죠. 클로에, 우리는 세계 문화의 중심지, 가장 예술적인 도시에서 살고 있단다. 이 자부심을 잊어선 안 돼. 아버지는 미술사 교수셨고 어머니는 큐레이터셨어요. 두 분의 영향으로 저는 자연스럽게 유럽 중심적인 사고방식을 갖게 됐습니다. 특히 아시아 국가들에 대해서는 보이지 않는 벽을 쌓아두고 있었어요. 대학 시절 교환학생으로 왔던 한 한국 학생과의 끔찍했던 팀 프로젝트 경험 때문이었습니다. 그는 매사에 지나치게 경쟁적이었고 결과물을 위해서라면 과정의 편법도 서슴지 않았죠. 밤낮 없이 무언가에 쫓기는 듯한 그의 모습은 제게 한국인이라는 존재에 대한 부정적인 첫인상을 깊게 새겨놓았습니다. 인터넷에서 접하는 한국 사회의 모습은 그런 제 편견을 더욱 단단하게 만들었죠. 숨막히는 입시 경쟁, 아이돌 그룹에 열광하는 획일적인 문화, 그리고 빨리빨리로 대표되는 조급함까지 제게 한국은 깊이와 낭만이라고는 찾아볼 수 없는 피상적이고 소모적인 나라일 뿐이었습니다. 그런데 회사에서 서울의 대규모 복합 문화공간 프로젝트에 참여하게 되었고 팀장님은 사전 답사 책임자로 저를 지목한 겁니다. 클로에 씨, 이건 엄청난 기회야. 동양의 건축 철학을 직접 보고 배울 좋은 경험이 될 거라고. 저는 정말 믿을 수가 없었습니다. 팀원들이 모여있는 회의실에서 저는 1시간 가까이 한국 출장을 반대하는 이유를 열변했습니다. 예측 불가능한 사회 시스템, 천박한 대중문화, 그리고 제가 아는 모든 부정적인 통계들을 총동원했죠. 하지만 팀장님의 결정은 확고했습니다. 일주일이야. 딱 일주일만 현장을 보고 파트너사 사람들과 미팅하고 이건 명령일세.
결국 저는 억지로 서울행 비행기 티켓을 손에 쥐었습니다. 출발 전날 밤, 저는 파리의 야경이 보이는 제 아파트 창가에 서서 한숨만 내쉬었죠. 캐리어에 옷을 던져 넣으면서도 이 출장이 제발 취소되기를 바랐습니다. 친구에게 전화해 하소연했지만 오히려 너무 편견에 사로잡히지 마, 클로에. 내가 모르는 매력이 있을 수도 있잖아. 라는 핀잔만 들었을 뿐입니다. 그 말에 저는 더욱 화가 났습니다. 내가 모르는 매력, 그런 건 존재하지 않는다고 확신했거든요. 샤를 드골 공항에서 인천으로 향하는 비행기에 오르는 순간까지 제 마음은 굳게 닫혀 있었습니다. 12시간의 비행 내내 저는 일부러 한국 영화나 음악을 피했습니다. 대신 프랑스 고전 소설을 읽으며 저만의 세계에 머물렀죠. 기내식으로 나온 불고기를 보며 이건 대체 무슨 정체불명의 달콤한 고기 요리람? 이라고 속으로 비웃었습니다. 인천국제공항에 도착했을 때 저는 예상치 못한 광경에 잠시 당황했습니다. 공항은 제가 상상했던 혼란스러움과는 거리가 멀었어요. 오히려 파리의 공항보다 훨씬 더 체계적이고 놀랍도록 깨끗했죠. 사람들은 조용히 각자의 줄을 지켰고 직원들의 안내는 신속하고 정확했습니다. 화장실마저도 고급 호텔처럼 청결했어요. 하지만 저는 애써 그 인상을 무시했습니다. 공항은 나라의 얼굴이니까 당연히 신경 써서 관리하겠지. 진짜 모습은 도심에 들어가 봐야 알 수 있을 거야. 저는 그렇게 스스로를 다독이며 경계심을 늦추지 않았습니다. 공항 리무진 버스를 타고 서울 도심으로 향하는 내내 저는 창밖으로 스쳐 지나가는 풍경들을 비판적인 시선으로 뜯어봤습니다. 똑같은 모양의 아파트들이 끝없이 펼쳐진 모습은 개성이라고는 찾아볼 수 없는 회색빛 콘크리트 감옥처럼 보였어요. 역시 미학적 감각이라고는 없군. 한강의 거대한 다리들을 보면서는 과도한 개발의 상징이라며 혀를 찼습니다. 호텔이 있는 강남 삼성동에 도착했을 때 그 인상은 극에 달했습니다. 거대한 빌딩 숲과 화려하지만 조화롭지 못한 네온사인들, 저는 숨이 막히는 것 같았어요. 호텔에 체크인을 하자마자 저는 파리에 있는 팀장님께 이메일부터 보냈습니다. 현장 분위기는 예상대로 최악입니다. 이 프로젝트는 재고해봐야 할 것 같습니다. 라고요. 다음날 아침 저는 한국 파트너사의 사무실로 향했습니다. 그곳에서 제 counterpart로 지정된 강지훈 씨를 처음 만났죠. 그는 도시경관 디자인을 담당하는 젊은 건축가였습니다. 그는 제게 악수를 청하며 부드럽게 웃었지만 저는 그저 사무적인 미소로 답하며 명함만 건넸습니다. 클로에 씨, 만나서 반갑습니다. 서울에 오신 걸 환영해요.
그의 영어는 유창했지만 저는 왠지 모를 거부감을 느꼈습니다. 아마도 대학 시절 그 교환학생의 모습이 겹쳐 보였기 때문일 겁니다. 오후 내내 이어진 회의에서 저는 시종일관 날카롭고 비판적인 태도를 유지했습니다. 그들의 디자인 제안서에 대해 사사건건 문제점을 지적했죠. 하지만 지훈 씨는 단 한 번도 얼굴을 붉히거나 방어적인 태도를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는 제 의견을 진지하게 경청하고 합리적인 대안을 제시하려 노력했죠. 그의 그런 차분한 태도가 오히려 저를 더 짜증나게 만들었습니다. 회의가 끝난 후 저는 현장을 직접 둘러보겠다며 혼자 사무실을 나섰습니다. 지훈 씨가 동행하겠다고 했지만 저는 차갑게 거절했죠. 혼자 보는 게 더 편합니다. 삼성동의 복잡한 거리로 나선 저는 프로젝트 부지 주변을 걸으며 사진을 찍고 메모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거대한 쇼핑몰과 오피스 빌딩들이 뿜어내는 위압감에 머리가 아파왔죠. 이런 곳에 어떻게 인간적인 공간을 만들 수 있단 말인가. 저는 특히 한 빌딩의 독특한 파사드 디자인에 시선을 빼앗겼습니다. 그 구조를 더 자세히 담기 위해 카메라 앵글을 조절하며 무심코 뒷걸음질을 쳤어요. 바로 그 순간이었습니다. 제 발이 보도블록 턱에 걸리며 몸의 균형이 무너졌습니다. 하이힐을 신고 있던 탓에 저는 속수무책으로 휘청거리며 8차선 도로 쪽으로 넘어지고 말았죠.
아.
짧은 비명과 함께 제 시야가 빙글 돌았습니다. 그 찰나의 순간 맹렬한 속도로 달려오는 배달 오토바이의 엔진 소리가 귀를 찢을 듯이 파고들었습니다. 환한 헤드라이트 불빛이 제 눈을 멀게 했고 시간은 마치 멈춘 것처럼 느껴졌어요. 이렇게 죽는구나. 공포로 온몸이 얼어붙어 아무것도 할 수 없었습니다. 오토바이가 제 몸을 덮치기 직전 갑자기 누군가 제 허리를 강하게 끌어안으며 뒤쪽으로 잡아당겼습니다. 저는 그 사람의 품에 안기듯 쓰러졌고 오토바이는 불과 몇 센티미터 차이로 제 앞을 스쳐 지나갔습니다.
끼.
날카로운 급제동 소리가 아스팔트를 긁었고 저는 거친 숨을 몰아쉬며 넘어진 채로 멍하니 있었습니다. 심장이 미친 듯이 요동쳤고 다리에서는 힘이 완전히 빠져나갔습니다. 온몸이 사시나무처럼 떨렸어요. 괜찮으십니까? 낮고 차분한 목소리 고개를 들어보니 강지훈 씨가 걱정이 가득한 얼굴로 저를 내려다보고 있었습니다.
회의 때와는 전혀 다른 깊은 우려가 담긴 눈빛이었죠. 그는 저를 일으켜 세우며 물었습니다. 다친 곳은 없어요? 어디 부딪힌 곳은 없습니까? 저는 너무 놀라 프랑스어로 뭐라고 중얼거렸습니다. 제정신이 아니었죠. 지훈 씨는 제 어깨를 부드럽게 잡고 다시 영어로 물었습니다. 클로에 씨, 정신 차려요. 병원에 가봐야 할 것 같아요. 넘어진 충격이 클 수 있습니다. 저는 괜찮다고 손사래를 쳤지만 그는 단호했습니다. 안 됩니다. 제가 책임지고 확인해야 해요. 그는 제 의견을 물을 생각도 없이 근처 종합병원 응급실로 저를 이끌었습니다. 택시를 타는 내내 그는 제 상태를 살폈고 한국어를 전혀 못하는 저를 위해 병원 접수부터 모든 것을 도맡아 처리했습니다. 응급실의 분주함 속에서 저는 그의 넓은 등 뒤에 서서 그가 의료진에게 상황을 설명하는 모습을 멍하니 바라볼 수밖에 없었습니다. 낯선 땅에서 겪은 아찔한 사고, 그리고 생각지도 못한 사람의 도움. 제 마음속 단단했던 벽에 아주 작은 금이 가기 시작했습니다. 다행히 의사는 검사 결과 큰 이상은 없다고 했습니다. 약간의 타박상과 근육이 놀란 것뿐이라고요. 하지만 지훈 씨는 그걸로 끝내지 않았습니다. 그는 처방전을 받아 약국까지 함께 가주었고 제가 약을 제대로 복용할 수 있도록 복용법을 영어로 적어주기까지 했습니다. 그리고는 병원 근처의 죽 전문점으로 저를 데려갔죠. 몸이 놀랐을 때는 이런 부드러운 음식을 먹는 게 좋습니다. 한국에서는 아플 때 보통 죽을 먹거든요. 그는 따뜻한 전복죽을 주문해주며 제 표정을 살폈습니다. 저는 그때까지도 충격에서 완전히 벗어나지 못해 말이 없었죠. 김이 모락모락 피어오르는 죽을 한 숟가락 떠먹는 순간 부드럽고 따뜻한 기운이 온몸으로 퍼져나가는 것 같았습니다. 긴장이 조금씩 풀리기 시작했어요. 고맙습니다, 지훈 씨. 제가 겨우 입을 열자 그는 그제야 안심한 듯 옅은 미소를 보였습니다. 천만에요. 같은 프로젝트를 하는 동료인데 당연히 해야 할 일이죠. 그것보다 혼자 위험하게 다니지 마세요. 서울은 파리처럼 보행자 중심의 도시가 아닙니다. 그의 말에는 꾸짖음이 아닌 진심 어린 걱정이 담겨 있었습니다. 그날 저녁, 그는 저를 호텔까지 바래다 주었습니다. 헤어지기 전 그는 혹시 무슨 일이 생기면 언제든 연락하라며 자신의 개인 연락처를 주었죠. 호텔방으로 돌아온 저는 침대에 걸터 앉아 그의 이름이 적힌 메모를 한참 동안 바라봤습니다.
오늘 하루 동안 겪은 일들이 영화처럼 스쳐 지나갔어요. 제 오만하고 차가웠던 태도, 그리고 그의 과분할 정도의 친절과 책임감. 저는 생전 처음으로 부끄러움이라는 감정을 느꼈습니다. 다음 날부터 제 눈에는 이전에는 보이지 않던 것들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병원에 소독을 받으러 갔을 때 간호사는 제 얼굴을 기억하고는 어제 오셨던 프랑스 분이시죠? 오늘은 좀 어떠세요? 라며 다정하게 말을 걸어주었습니다. 그녀는 제 상처를 세심하게 돌봐주며 붓기를 빼는데 좋은 찜질 방법까지 알려주었죠. 그것은 단순히 의무적인 친절이 아니었습니다. 사람에 대한 진정한 관심과 배려가 느껴졌어요. 저는 용기를 내어 지훈 씨에게 감사 인사를 전하고 싶었습니다. 어제는 정말 감사했습니다. 괜찮으시다면 저녁 식사라도 대접하고 싶습니다. 문자를 보내고 나서 저는 초조하게 답장을 기다렸습니다. 곧이어 답이 왔습니다. 식사 대접은 괜찮습니다. 대신 제가 클로에 씨에게 진짜 서울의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은데 어떠세요? 그날 저녁 우리는 다시 만났습니다. 지훈 씨는 저를 화려한 강남이 아닌 오래된 골목길이 미로처럼 얽혀있는 서촌으로 데려갔습니다. 낮고 오래된 한옥들 사이로 현대적인 갤러리와 예쁜 카페들이 숨어있는 곳이었죠. 여기는 관광객들은 잘 모르는 곳이에요. 서울의 과거와 현재가 가장 자연스럽게 공존하는 곳이죠. 그는 작은 갤러리에 들러 젊은 작가들의 실험적인 작품들을 설명해 주었고, 오래된 서점에서는 한국의 시집을 추천해 주기도 했습니다. 그의 설명을 들으며 저는 제가 한국에 대해 얼마나 무지했는지를 깨달았습니다. 제가 알던 한국은 미디어와 편견으로 만들어진 허상에 불과했어요. 우리는 작은 한식 주점에서 막걸리와 파전을 먹었습니다. 그는 한국의 정, 정이라는 문화에 대해 설명해 주었습니다. 말로 표현하기는 어렵지만 사람과 사람 사이의 깊은 유대감과 애정을 의미하는 단어라고 했죠. 한국 사람들은 겉으로는 무뚝뚝해 보여도 한번 마음을 열면 자기 사람이라고 생각하고 아낌없이 주는 경향이 있어요. 클로에 씨가 어제 본 간호사분처럼요. 그의 말을 들으며 저는 시장 상인들의 모습이 떠올랐습니다. 무심한 표정으로 물건을 팔다가도 제가 외국인인 것을 보고는 덤으로 과일을 하나 더 얹어주던 할머니의 주름진 미소. 그 모든 것이 정이라는 단어로 설명되는 것 같았습니다. 그와 함께하는 시간 동안 저는 처음으로 서울이라는 도시에서 편안함을 느꼈습니다. 그는 제게 어떤 것도 강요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조용히 한국의 진짜 모습을 보여주려 노력할 뿐이었죠. 그의 배려 깊은 모습에 제 마음은 조금씩 열리고 있었습니다.
일주일의 출장 마지막 날 밤, 그는 저를 남산으로 데려갔습니다. 케이블카를 타고 올라가 바라본 서울의 야경은 제가 처음 도착했을 때 봤던 혼란스러운 불빛과는 전혀 달랐습니다. 수많은 불빛 하나하나가 누군가의 삶의 터전이고 이야기라는 생각이 들자 가슴 뭉클한 감동이 밀려왔습니다. 어떠세요? 이제 서울이 조금은 다르게 보이나요? 지훈 씨가 옆에서 조용히 물었습니다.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네, 제가 완전히 틀렸었어요. 너무 어리석은 편견에 갇혀 있었네요. 파리로 돌아가는 비행기 안에서 저는 더 이상 책을 읽지 않았습니다. 대신 창밖을 바라보며 서울에서의 일주일을 되새겼죠. 지훈 씨의 따뜻한 눈빛, 서촌의 고즈넉한 골목길, 남산에서 본 야경, 제 마음은 이미 파리가 아닌 서울에 머물러 있었습니다. 파리로 돌아온 후 제 일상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완벽하게 정돈된 파리의 거리가 어딘지 모르게 차갑고 생기 없게 느껴졌습니다. 카페에 앉아 에스프레소를 마시면서도 서촌의 작은 찻집에서 지훈 씨와 마셨던 따뜻한 대추차가 생각났죠. 무엇보다 강지훈이라는 사람이 계속해서 마음속에 맴돌았습니다. 우리는 이메일과 메신저로 계속 연락을 주고받았습니다. 처음에는 프로젝트에 관한 업무적인 이야기로 시작했지만 점차 서로의 일상과 생각을 공유하는 사이가 되었죠. 그는 서울의 계절 변화를 사진으로 찍어 보내주었고 저는 파리의 전시회 소식을 알려주었습니다. 시차 때문에 실시간으로 대화하기는 어려웠지만 아침에 일어나 그의 메시지를 확인하는 것이 제 하루의 가장 큰 즐거움이 되었습니다. 몇 달이 지났을 때 저는 더 이상 제 마음을 외면할 수 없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저는 한국이, 그리고 그가 그리웠습니다. 어느 날 밤 저는 큰 결심을 하고 항공권 예매 사이트에 접속했습니다. 이번에는 출장이 아니었습니다. 오롯이 제 자신을 위한 여행이었죠. 지훈 씨에게 휴가를 내어 한국에 가겠다고 알리자 그는 정말 기뻐하며 답장을 보내왔습니다. 정말이에요. 제가 공항으로 마중 나갈게요. 이번에는 클로에 씨에게 제 진짜 일상을 보여주고 싶어요. 부모님께는 한국 건축에 대한 심화 연구를 위해서라고 둘러댔지만 사실 제 마음속 진짜 이유는 단 하나였습니다. 강지훈 씨를 다시 만나고 싶어서. 그 사람과 함께라면 그 낯선 도시가 더 이상 두렵지 않을 것 같았습니다. 오히려 설레기까지 했죠. 두 번째로 찾은 인천공항은 처음과 완전히 다른 느낌이었습니다. 입국 게이트를 나서자마자 저를 향해 환하게 웃으며 손을 흔드는 지훈 씨의 모습이 보였습니다.
그를 다시 마주하는 순간 저는 깨달았습니다. 아, 내가 정말 이 사람을 보고 싶어 했구나. 내 마음이 향하는 곳이 바로 여기였구나. 이번 여행에서 저는 관광객이 아니었습니다. 지훈 씨의 일상 속으로 깊숙이 들어갔죠. 그가 매일 아침 들르는 동네 빵집에서 샌드위치를 먹고 퇴근 후 자주 가는 서점에서 함께 책을 골랐습니다. 주말에는 그의 친구들과 함께 등산을 가기도 했죠. 그의 친구들은 외국인인 저를 전혀 어색해하지 않고 마치 오래전부터 알던 친구처럼 따뜻하게 맞아주었습니다. 함께 김치찌개를 끓여 먹고 서툰 한국어로 농담을 주고받으며 웃는 동안 저는 제 자신이 이 공동체의 일원이 된 것 같은 기분을 느꼈습니다. 가장 인상 깊었던 것은 그의 가족과의 저녁 식사였습니다. 지훈 씨의 어머님은 저를 위해 갈비찜을 비롯한 여러 가지 한국 음식을 정성껏 차려주셨습니다. 언어는 통하지 않았지만 제 그릇에 계속해서 음식을 놓아주시는 따뜻한 손길과 인자한 미소만으로도 모든 것이 전해졌습니다. 파리에서는 결코 느껴보지 못했던 사람 사이의 끈끈하고 따뜻한 정이었습니다. 여행의 마지막 날 밤이었습니다. 지훈 씨와 저는 늦은 시간까지 한강공원을 함께 걸었습니다. 강물 위로 비치는 도시의 불빛들이 아름답게 흔들렸고 강바람은 시원했습니다. 우리는 벤치에 나란히 앉아 말없이 흐르는 강물을 바라봤습니다. 이 평화로운 순간이 영원히 계속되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했어요. 오랜 침묵 끝에 제가 먼저 용기를 내어 입을 열었습니다. 지훈 씨, 저 할 말이 있어요. 그가 저를 돌아보자 저는 천천히 말을 이었습니다. 처음 제가 한국에 왔을 때 전 이곳이 정말 싫었어요. 모든 것이 낯설고 차갑고 무례하다고 생각했죠. 빨리 파리로 돌아가고 싶은 마음뿐이었어요. 지훈 씨는 아무 말 없이 제 이야기를 들어주었습니다. 그의 깊은 눈빛이 제게 용기를 주었죠. 그런데 지금은 아니에요. 이곳이 제가 살고 싶은 곳이 되어버렸어요. 한국 사람들의 따뜻함, 이 도시의 활기, 맛있는 음식들 모든 게 좋아졌어요. 하지만 무엇보다도 저는 잠시 말을 멈추고 그의 눈을 똑바로 바라봤습니다. 지훈 씨, 당신이 있어서예요. 당신이 아니었다면 전 여전히 편견에 갇힌 채 이 모든 아름다운 것들을 보지 못했을 거예요. 당신이 제 세상을 바꿔놓았어요.
저는 떨리는 목소리로 말을 계속했습니다. 저는 파리에서 완벽하다고 믿는 삶을 살았어요. 모든 것이 계획되어 있고 질서정연했죠. 하지만 행복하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저는 이곳에서 당신을 만나고 나서야 비로소 깨달았어요. 진짜 행복은 완벽한 시스템이나 화려한 겉모습이 아니라 사람과 사람 사이의 따뜻한 마음, 서로를 향한 진심 어린 관심에서 온다는 거요. 제 고백이 끝나자 지훈 씨는 제 손을 조용히 그리고 따뜻하게 감싸 쥐었습니다. 저도 클로에 씨를 만나고 많은 것을 느꼈어요. 문화도 언어도 다르지만 마음이 통한다는 게 어떤 건지 처음 알게 됐죠. 그가 잠시 말을 멈추더니 진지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클로에 씨가 한국을 좋아해줘서 정말 기뻐요. 그리고 저도 클로에 씨와 함께 있을 때 가장 저다운 모습이 되고 가장 행복해요. 그러니까 그는 제 눈을 깊이 들여다보며 말했습니다. 떠나지 말아 줄래요? 그 순간 제 눈에서 눈물이 흘러내렸습니다. 그것은 슬픔의 눈물이 아니었습니다. 제 인생에서 가장 큰 행복과 안도감을 느끼는 순간이었죠. 저는 고개를 끄덕이며 그의 품에 안겼습니다. 그날 밤 저는 결심했습니다. 파리로 돌아가 모든 것을 정리하고 한국으로 돌아오기로. 새로운 언어를 배우고 낯선 문화에 적응하는 것이 결코 쉽지 않으리란 걸 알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지훈 씨와 함께라면, 그리고 이 따뜻한 사람들이 있는 나라라면 저는 무엇이든 해낼 수 있을 것 같았습니다. 한국은 더 이상 제게 낯설고 불편한 나라가 아니었습니다. 이곳은 제가 진정한 행복을 발견한 곳이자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새로운 인생을 시작할 제 마음의 고향이 되었습니다. 오늘 이야기 어떻게 들으셨나요? 한 사람의 편견이 한 사람의 따뜻한 손길로 무너져 내리는 순간, 그리고 그곳에서 진짜 삶의 의미를 발견하는 이 놀라운 변화. 어쩌면 우리 모두는 자신도 모르는 편견의 벽을 쌓고 살아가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오늘 이야기처럼 아주 작은 관심과 용기 하나가 그 벽을 허물고 완전히 새로운 세상을 열어줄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삶에도 이런 기적 같은 만남이 있었나요? 편견을 깨고 새로운 세상을 마주하게 해준 소중한 인연이 있다면 댓글로 여러분의 이야기를 공유해주세요. 서로의 이야기가 모여 더 큰 감동과 위로가 될 거라 믿습니다. 오늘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따뜻한 응원이 저희에게는 가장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의 마음의 울림을 전하는 감동 스토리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고맙습니다.